네, 저는 화명동에 사는 우정아이고요. 네, 뭐 저를 어떻게 소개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저는 지금 이제 세 아이 엄마고요. 저는 이제 제가 그림을 제일 처음 접했던 게 이제 또 미술, 그 민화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이제 공부를 조금씩 이제 하다가 여기 프로그램 선생님이 이제 그 전에 이제 여기 수업을 한번 했었습니다.
저는 늦둥이가 제가 강사로 시작을 하고 그런데 제가 늦둥이 키우면서 그림을 조금씩 배우기 시작을 했거든요.
예. 그 전에 이제 수업을 들었었는데 선생님 그때 제가 이제 선생님 다른 데 이런 좋은 그게 있으면 참여할 수 있게끔 이제 연락을 주십사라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연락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같이 또 그림을 이제 또 하다 보니까 이제 민화 자격증도 저도 갖고 있었고 이래서 그쪽으로 이제 강사 활동을 좀 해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주위 분들에게 조금 알리는 차원에서 이제 동아리 활동부터 한번 해보자 이래가지고 저희가 조그만하게 동아리 방도 차려서 이제 운영도 해보고 이제 그렇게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
오십사라고 이야기를 해서 그 화명역 양철 대표 주자가 이제 신사회장이신.
그런데 이제 그걸 좀 더 키웠으면 하는 바람이죠. 예. 나에게 바라는 이제 그냥 화이팅. 네, 화이팅. 뭐.